농촌 인구의 고령화가 급속하게 진행되면서 일손 부족 현상이 갈수록 심화되고 있습니다. 임대 농기계도 이제는 고령화에 맞추고 있습니다. 박민기 기자의 보도입니다.
요즘 농촌에서는 무와 배추 등 김장채소 이식이 한창입니다. 밭에 비닐을 덮고 김장채소를 옮겨 심어야 할 때이지만 일손 구하기는 하늘의 별 따기처럼 어렵습니다. 전문 용역회사에 일당 육만 오천 원을 줘도 쓸만한 일손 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. 특히 육십오 세 이상 고령 인구가 십육 퍼센트를 넘어선 인제군은 농촌 일손 부족이 심화된 상태.
돈을 줘도 며칠씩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 되고 또 단가가 너무 비싸니까.
이러한 가운데 밭작물 재배도 자동화된 농기계가 일손 부족을 해결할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비탈진 돌밭을 누비며 배추를 심는 농기계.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한 시간 작업량은 대략 천 제곱미터로 숙련된 일꾼 열 명이 하루 일하는 양과 비슷합니다. 농민 입장에서는 부부와 가족 구성원만으로도 힘든 밭농사가 가능해지지만 한 대당 천오백만 원에 달하는 농기계 가격이 걸림돌입니다. 이에 따라 인제군에서는 농기계 임대사업을 밭작물 중심으로 전환해 농촌 일손 부족과 영농비 경감 등 두 마리 토끼를 한꺼번에 잡고 있습니다.
농촌의 일손이 부족하고 그다음에 고령화돼서 사람의 힘으로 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제 전부 다 기계화로 바뀌고 있습니다.
하지만 경작 면적이 적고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 의존도가 높은 밭농사의 여건상 임대 농기계 안전사고 방지 대책과 효율적인 관리 방안이 필요해 보입니다. MBC 뉴스 박민기입니다.